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오늘은 우리 목사님과 목사님 저번 저를 도와주셔가지고 목사님 댁 건물 품앗이를 하러 왔습니다. 근데 이제 우리 목사님께서 이 화장실 완전히 그 얼라인 간 그 타일을 이렇게 예쁘게 잘 붙였어요. 이게 그 벽이 굉장히 막 휘고 한 것을 이렇게 스페이스를 걸어서 이렇게 잘 붙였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단열이 안 되다 보니까 반지하다 보니까 이 건물 자체는 3층, 4층, 5층. 목사님 이게 5층인가요? 5층이에요?
네?
이게 몇 층이에요? 몇 층 건물이야?
여기 3층.
3층 건물, 3층 건물인데 여기는 이제 반지하로 돼 있어서 이렇게 단열이 안 되다 보니까 곰팡이도 쓸고 그래서 지금 뭐 따로 뾰족하게 뭐 방수를 하는 방법이 없어서 액방을 하려고 해도 잘 안 되고 또 나중에 해놓고 나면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요번에 뭐 하이플러스라는 바르는 방수제, 이게 침투형이랍니다. 이게 굉장히, 굉장히 비싸요. 이게 지금 현재 가격을 우리가 27만원을 주고 사가지고 왔는데 이걸 바르고 그 후에 다시 단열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스티로폴을 붙여서 스티로폴을 이렇게 벽체로 붙여서 한 것을 다 제거를 했어요. 그리고 이게 침투형 방수제를 충분히 발라서 붙인 다음 그 후에 단열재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됐어요. 이 바닥은 지금 굉장히 뭐 지하실이 옛날에 막 해놔가지고 막 바닥이 울리불리해요. 막 완전히 그냥 얼라인이 너무 저거 들랑말랑해서 이 바닥은 수평 몰탈로 작업을 할 겁니다. 수평 몰탈로 해서 평탄 작업을 아주 깔끔하게 해 놓을 겁니다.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 반지하기 때문에 이 화장실 그 물 구배를 맞추기 위해서 그러니까 물 흐르는 그 구배를 잡기 위해서 이렇게 올렸으면 반지하에 한 70 정도를 이렇게 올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물을 쓰고 이러니까 또 밑에 여기 이제 흙을 또 채워서 이렇게 했겠죠. 그러니까 습이 차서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쭉 돌아가면서 스티로폴을 붙인 것을 이렇게 스티로폴을 붙인 것 스티로폴을 다 띄었어요. 띄어내고 깔끔하게 다 단열재를 정리를 한 다음 이후에 아까 보여주신 방수를 발라서 한 다음 이런 이보드라고 있어요. 아이소핑크에 뒤에 스티로폴 PVC가 한 3T, 2T 골판지처럼 되어 있는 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보드를 붙여서 단열을 한 다음 그 다음에 도배를 할 거예요. 여기도 반지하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물 흐르는 구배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집을 제가 여기에는 또 타일을 뭘로 붙이냐? 에폭시로 붙입니다. 에폭시 실리콘으로 붙일 겁니다. 그리고 이 단열재도 한 매트건과 한 매트 건을 이용해서 한 매트로 하고 실리콘과 같이 찍어서 벽지에 붙이면은 우리가 그 보통 보면은 우레아폼 폼으로 붙이는데 폼으로 해가지고 그게 밀어내기 때문에 딱 붙지를 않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붙이면은 아주 라인도 안 주고 예쁘게 붙일 수 있습니다. 지금 목사님께서 이거 붙인 타일도 여러분들은 잘 믿지 않지만 이것도 에폭시 실리콘으로 붙인 겁니다. 그리고 하이폴리스라는 이 약품에 대해서 주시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그 물 침투용이고 물 도망을 막아준다고 합니다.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완성된 모습은 또 작업을 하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목사님, 저기 그 타일을 저기 그 우레아폼 본드로 그 저기 막 실리콘으로 붙여보니 어때요?
아, 상당히 잘 붙고 이 건축 이 타일 붙이기가 용이하고 깨끗하고 예, 편안합니다.
네.
예.
굉장히 좋죠. 그래서 이게 왜냐하면 사람들이 안 써보다 보니까 믿지를 않아요.
네.
똑바로 가르쳐줘도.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하시니까 <laughs> 잘 되겠죠. 그래서 이제 완성되고 나면 다시 또 찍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